안녕하세요. 닥쳐라 정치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국의 화학회사 듀폰이 우리 한국의 포토레지스트 생산 공장을 건설합니다. 일본이 작년 칠월에 수출 규제를 시작하면서 콕 집었던 세 가지 품목이 있었죠. 바로 포토레지스트와 불화수소, 그리고 폴리이미드. 그때 당시에 국내 반도체 전문가들의 평가가 어땠었는지 기억을 되새겨 보면요. 불화수소는 어렵지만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폴리이미드는 대체가 가능하다. 하지만 포토레지스트는 대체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 이러지 않았습니까? 실제로 불화수소는 얼마 전 방송에서도 전해드렸듯 우리나라 기업 솔브레인에서요. 초고순도 십이 나인의 제품을 대량 생산할 수 있게 되면서 이제는 일본 제품이 없어도 국산화에 성공하게 됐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리고 또 폴리이미드도 수출 규제가 시작된 때부터 빠르게 국산화가 가능할 정도로 국내 기술이 받쳐주고 있었죠. 그래서 전문가들은 포토레지스트가 정말 큰 문제라고 생각했었던 건데요. 더구나 일본 업체들이 전 세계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는 품목인데다가 사용하는 양은 얼마 되지는 않지만 반도체 생산엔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재료라고 하니까. 그리고 파운드리 일 위 업체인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겪었던 일들을 알고 나면요. 일본 아베 정부가 왜 하필 포토레지스트를 콕 집어서 수출 금지를 했는지 그 소식을 들은 전문가들은 왜 비관적인 전망만 했던 것인지 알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참고로 작년 이천십구 년 일 분기 때 대만의 티에스엠씨라는 회사는 공정 문제로 오억 오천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는 육천오백억대의 손실을 봤다고 밝힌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 원인이 바로 포토레지스트 품질에 심각한 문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더구나 티에스엠씨는 포토레지스트를 정상적으로 공급을 받아서 사용하고 있었는데도 그런 문제가 발생을 했으니 우리나라 기업들 입장에서는 일본에서 포토레지스트를 팔지 않으면 당연히 반도체 생산이 멈추게 될 테니 손실이 말도 못하게 클 수밖에 없었다는 거였죠. 그리고 이 포토레지스트라는 게 뭐냐면 반도체 원재료인 웨이퍼 표면에 회로 패턴을 그릴 때 사용되는 재료인데요. 보통 감광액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감광액이 문제가 생기면 웨이퍼까지 다 버리고 공정을 다시 해야 하니까 대만의 티에스엠씨도 어느 한 공정에서 감광액이 규격에 맞지 않아서 그걸 또 폐기하고 다시 만드는 데 들어간 비용이 육천오백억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반도체 생산에 적합한 포토레지스트를 구하지 못해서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공장 라인이 멈추게 된다면 어떻게 되느냐? 참고로 반도체 기업의 관계자에 따르면 파운드리든 메모리든 간에요. 반도체 공장은 일 초도 쉬지 않으며 하루 이십사 시간 풀 가동을 전제로 지어지게 되니까 만약에 생산 과정에 오염이 발생하거나 제품이 변경되게 되면은 그렇게 돼서 공장 가동을 잠시라도 멈추게 된다면 웨이퍼를 재투입하면서 다시 가동하는데 막대한 손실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작년 삼월엔 삼성전자 평택 공장에서요. 삼십 분간 정전이 발생한 일이 있었는데요. 그때 라인 운영이 중단되면서 오백억 정도의 손실이 발생했다고 하니까 아베가 생각하던 그대로 우리 반도체 기업이 재료가 없어서 공정을 중단해야 된다면 손실은 정말 어마어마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티에스엠씨 사례를 보고서 일본 정부에서는 수출 규제에 얼마나 자신감을 가졌겠냐는 겁니다. 더구나 삼성전자의 생산 라인이 멈춰서 안 돌아간다고 하면은 그 욕은 또 문재인 정부가 다 먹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다행히 공장 가동이 멈추지도 않았고 국산화도 착착 진행되는 것 같으니 포토레지스트 부분에서 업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일본의 제이에스알에서도 우리 한국에 포토레지스트 생산 기지를 짓겠다고 하면서 삼성의 의향을 타진하기도 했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포토레지스트를 수출하던 일본 기업이 제이에스알이나 티오케이, 그리고 신에츠화학이나 스미모토 이렇게 회사가 네 개 정도가 있는데 지난 이천십팔 년 국내에 들어온 포토레지스트 수입량을 보면요. 일 위가 일본으로 천십일 톤, 그러니까 금액으로는 이억 구천팔백구십만 달러로 우리 돈으로 환산을 하면 삼천사백팔십육억 원어치를 수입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위는 미국 육십팔 톤인데요. 금액으로는 천팔백만 달러, 한화로는 이백십오억 원어치고 삼 위가 벨기에로서 영 점 오 톤을 수입했는데 이백육십삼만 달러, 그러니까 삼십억 원어치를 수입해 왔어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 포토레지스트 수입량도 보면요. 이천십구 년 일 위는 여전히 일본에서 팔백이 톤을 수입하긴 했는데 재작년 이천십팔 년과 비교해 삼백 톤이나 줄어든 물량을 수입했어요. 그리고 금액으로 따지면 이억 사천팔백육십칠만 달러, 우리 돈으로 이천구백억 원어치. 그러니까 작년과 비교해 오백팔십육억 원어치를 적게 수입했다는 겁니다. 이 위는 미국이 사십일 점 삼 톤, 천구백만 달러, 우리 돈 이백이십이억 어치. 작년보다 물량이 줄기는 했는데 금액은 더 늘었고, 삼 위는 벨기에에서 이 점 육 톤, 천백육십구만 달러, 우리 돈으로 백삼십육억 원어치를 수입하면서 재작년보다는 백억 정도가 늘어났습니다. 참고로 지난 방송에서도 벨기에와 일본의 제이에스알이라는 회사가 합작으로 만든 회사에서요, 포토레지스트를 수입해오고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 물량이 반영된 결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구나 반도체 업계에서는 제일 문제가 될 거라고 예상했던 이 포토레지스트 때문에 많은 걱정을 하기는 했지만 지금까진 뭐 전혀 문제가 없으니 일본의 제이에스알에서도 더 큰 타격을 받을까 무서워 우리나라로 생산기지를 옮기겠다는 것인데, 그래서 삼성 측에다 의향을 타진하고 있다고 하는 거겠죠. 하지만 미국의 듀폰이라는 회사가 한국에다가 생산 라인을 짓는 게 확정됐다고 하는 걸 보면요, 삼성 쪽이랑 이미 어느 정도 얘기가 진행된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그게 아니라고 해도요, 우리나라가 예전처럼 일본 업체에서만 재료를 사오지는 않을 게 확실하기 때문에 일본의 포토레지스트 업체들로선 예전처럼 편하게 장사하긴 어렵게 된 것이죠. 그리고 지난 일월 육일에 케이비에스에서요, 일본의 수출 규제 반년을 돌아보는 기사를 내보냈는데, 일본의 기습적인 수출 규제 이후에 지금까지 반년이 흘렀지만 결론적으로 말해서 당초 우려와는 다르게 반도체 생산에 차질이 없었고 우리 기업들이 받은 피해도 사실상 없었다는 게 결론이라는 겁니다. 더구나 솔브레인에서 개발한 초고순도 불화수소를 그것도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기술까지 국산화에 성공을 했다고 하니까 일본의 수출 규제 이후로 아베가 생각하던 예상과는 반대로 오히려 탈일본 속도에 기름을 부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와중에 일본 언론에서는 또 배가 아파서 그런지 한국산 불화수소를 쓰다가 불량이 났다는 기사를 냈어요. 아니, 엘지 디스플레이에서요? 일본산 대신에 한국산 불화수소를 사용하다가 제품의 불량이 발생했다는 기사인데, 더 기가 막힌 건 그 기사의 출처가 그냥 한국 미디어라고 적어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많이 접했던 기사를 보면 뭐 기자들 이름도 없고 출처도 없고 그냥 누가 그러더라. 탈북자가 말하길 문재인 대통령 엄마가 북한에 있다고 하더라. 문재인 대통령이 어릴 때 난파된 간첩이라고 하더라. 하더라 하더라. 이런 식의 보도를 내면서 조롱을 해대고 있는데, 그래도 다행인 것이 이런 기사에 대해서 엘지 디스플레이 홍보팀에서는요, 그 기사는 사실이 아니다. 엘지 디스플레이가 납품한 일부 제품에 문제가 생긴 건 사실이긴 하지만 국산 불화수소를 사용한 것과는 별개의 문제였다고 반박을 했어요.
어쨌든 일본은 이렇게 어떻게 해서든 떠난 버스를 붙잡고 싶은 것 같은데 원래 한번 떠난 버스는 돌아오지 않는 법 아닙니까? 아베가 하루빨리 꿈에서 깨어나 제발 좀 팔아달라고 무릎 꿇고 싹싹 빌면은 모를까. 더구나 우리 정부에서는 일본이 규제한 반도체 소재뿐만이 아니라 일본에 대한 의존도가 높았던 여섯 개 분야의 백 대 품목에 대해서 앞으로 오 년 이내에 국산화에 성공을 하거나 수입국 다변화를 한다고 발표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올해의 소부장 예산은 이조 천억 원으로 책정이 됐는데 이거는 지난해 있었던 팔천삼백이십사억보다는 무려 이 점 오 배나 더 많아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기를 기회로 만들자고 했었던 문재인 대통령 말씀이 정말 딱 맞아 떨어지고 있는 것 같은 게 지난해 소부장 분야에서요. 해외 기업들을 국내에 유치하거나 엠앤에이 한 사례를 봐도요. 그 실체를 좀 알 수가 있는데 일단 엠이엠씨 코리아가 실리콘 웨이퍼 생산 공장을 준공했고요. 반도체 장비 회사인 램 리서치에서는 알앤디 센터에 투자를 확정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또 해외 소부장 기업들은 일본의 수출 규제 이후에 오히려 더 한국 투자에 관심이 많아졌다는 겁니다. 아니 그도 그럴 게 반도체 라인은 한번 세우면 돈이 천문학적으로 깨지기 때문에 쓰던 재료를 계속 써야만 하는데 일본에서는 쓰던 재료를 억지로 교체하게 만들어줬으니 해외 기업들이 보기엔 기회는 이때다 싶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의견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고맙습니다.